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데 우리가 믿는 신앙 중에 가장 중요한 고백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다. 예배당 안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신다. 하나님 시간과 공간과 역사를 초월해서 하나님은 예배당에만 갇혀 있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성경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이 시대 가운데도 이 시간 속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믿는 믿음이 우리가 믿는 신앙의 핵심이고 정수입니다. 여러분, 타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기에 있죠. 타 종교는 여러분 죽은 대상을 믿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죽어서 끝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시고 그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어제와 오늘이 동일하신 하나님, 더 나아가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독일의 위대한 신학자 본 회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현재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고역에 시달리고 박해를 받을 때 하나님이 자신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그들이 보지 못할 뿐 이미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계획과 손길로 그 약속을, 약속을 이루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못 볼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머리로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신앙으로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슬픔의 크기를 하나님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넘어야 할 그 장애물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침묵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께서는요, 때를 기다리실 뿐입니다. 그 모든 과정을 거쳐서 언젠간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결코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 임마누엘 그 약속은 성경 전체 가장 중요한 신학이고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아무리 불가능하다 보이다 할지라도 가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성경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성경 속에 박제된 죽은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성경에 등장하는 몇몇 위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오늘 모세를 불러서 그 민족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고, 내가 너무나 눈이 좁고 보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깨달을 수 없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신실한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그 하나님 믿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며 어떤 문제 앞에서라도, 어떤 장벽 앞에서라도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